계속 이제 우리 PD님은 투수만 좋아한다고 게스트가
네. 형이 야구 썰전 좀 저기 초대 좀 하려고 그러는데 12월 달에는 괜찮아?
네, 12월 달에 좀 괜찮아.
어, 그래 저기 야구 썰전 한 번만 출연 좀 부탁 좀 할게.
예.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세일러문님이 또 오시자마자 5만 원 제 얘기를 하셨어요. 저 오랜만에 봤다고.
어.
제 팬이시잖아요. 저번에 제가 뽀뽀를 했죠.
네.
이번에는 그러면은 엉덩이를
그래도 정수근이랑 같이 안 다닌 게 신의 한 수였다. <laughs> 네? 아니었으면 해운대 계속 예? 놀러 다니고.
그렇게 노는 거는 안 좋아했어요. 4인 야구 땜빵으로 선발 투수 올라갔어요. 제가 선출인데 정신없이 두드려 맞았는데 2이닝도 못 채웠어요. 10점 주고 제가 그냥 아 감독님 못 던지겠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도 선출이신데 아무리 야수였지만
아니 근데 요즘에는 4인 야구가 수준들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그쵸.
근데 몇 피치 구사하셨어요?
시, 시속요?
아니 몇 피치요? 몇 피치 알아요?
예.
투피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그때 뭐
아 얄무시네. 아.
저는 아저 쓰리피치 쓰리피치
네, 쓰리피치.
쓰리 피치, 포심,
예, 포심 슬라이더
라이더.
슬라이더.
체인지업
저희가 특급 게스트 이인구 씨를 초대하겠습니다. 아, 아 일단 뭐 피지컬
반갑습니다.
아,
봤어요?
저는 TV에서만 보다 보니까 되게 호리호리 하실 줄 알았거든요.
운동 그만두니까 이제 살이 쪘어요.
테이블 세터에서 이제 홈런 타자로 가나요?
4번 타자 치고 있습니다.
어느 팀이요?
양산에서도 뛰고 부산에서도 뛰고
예.
양산에서 레슨장 하시죠?
네, 유소년만 하고 있어요. 유소년.
팬들한테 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 롯데자이언츠 선수였고 지금은 양산 MK 유소년 야구단 감독을 맡고 있는 교육자 이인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 썰전 보셨나 보네. 수근이 형하고 저희 썰전하는 거 보셨나요?
예, 엄청 재밌게 봤습니다.
그때
넌 이 새끼야 교육자잖아 교육자 임마. 이 새끼야 넌 교육자 임마.
그래서 요즘에 이상한 생각 안 한다면서요?
보다 보면 학부모들 이쁜 분들 있죠, 그래도.
예? 아니, 뭐 그냥 뭐 그냥 돌처럼 보고 있습니다. 그냥. 예, 예, 예.
네, 돌처럼 수근이 형 말을 좀 잘 실천하고 있으십니다.
야구선수 정원석 아니야?
원석영이요?
어.
대한야구위원회 같이 있잖아요, 지금. 막, 제 꼴이에요.
스타일이 어때? 어?
제 꼴이에요. 야구할 때.
제 코리아가 뭐야? 뭐.
얍실하다.
아, 얍실하다고, 야구를?
얍세, 얍삽해. 예, 예, 예,
아, 사투리.
어, 부산 사투리? 바나나 우유 실화인가요? 진짜 바나나 우유에 대해서 저도 바나나 우유 좋아하는데
예. 예. 동아대학교 학교 다닐 때인데, 대학교 선배가 이제 주장이었어요. 합숙을 하는데 아침에 이제 저를 깨워가지고, 자다 일어났고 제가 일어났는데, 빵하고 우유 사온나 이렇게 사투리로 경상도 말로 했는데, 저는 이제 그 말이 바나나 우유로 들었어요.
아 그냥 아 바나나 우유 사온나 이게
그래서 아침에, 예, 부랴부랴 이제 바나나 우유 사러 갔는데, 선배님 여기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야, 이 새끼야, 이씨, 내가 바나나 우유 사랬나? 빵하고 우유 사오랬지. 내가 그래서
아,
아,
그러면서 또 집합하면서 방망이로 또 열 방 맞았어요, 제가 또.
아.
어!
그런 추억이 있어, 안 좋은 추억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맞는 걸로 유명했죠 동아리.
예, 6개월 맞고 6개월 쉬고 막 그랬어요.
아 전통이요?
예, 예, 전통이에요.
그러면 그 선배가 발음이 안 좋았네요.
예, 원래 좀 혀가 좀 짧았
정수근 선수 징계당했을 때 속으로 어땠나요? 어떻게 보면 포지션이 겹치는 거잖아요.
아, 사실 제가 그때 수근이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예.
예.
그 기회가 왔어요?
저한테 이제 기회가 왔다 생각하니까, 그래, 수근이 형 좀 보호 씌워주세요.
예.
나 속으로 막 그랬어요.
아, 그래요?
예.
아.
그 덕에 제가 2008년도에 주전 자리를 차지해서 좋은 또 성적을 냈고,
어.
같이 수근이 형이랑 선수 생활하면서 썰 같은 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 뭐 콜플레이 안 했다고 공수교대하고 수비 끝나고 화장실 가서 머리통 때리고 막 엉덩이로 발로 젖차고 막 그랬어요, 저한테 맨날.
어. 아, 진짜요?
예.
그때 포지션이 어디였어요?
저 센터였어요.
수근이 형 포지션은 어디였어요?
좌익수요.
아니, 센터가 사령관 아니에요? 외야에?
근데 저보고 맨날 계속 뭐라고 막 잔소리하는 거예요, 옆에서.
아니, 근데 센터가 레프트한테 원래 콜플레이 하라고 그러고 지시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필드에서?
그러니까요. 선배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는 아무 말도 못했죠, 그때 당시에.
아, 은퇴 후에 롯데 코치 제의 없었나요?
제의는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심하게.
예.
전력 분석이나 여러 제의 하나도 못 받았어요?
예, 전혀 없었습니다.
로이스터 감독하고 썰은.
한 번은 이제 어떤 타자가 이제 초구를 안 쳤어요. 감독님이 화가 불같이 나가지고 막 욕을 하는 거예요. 파란색 통 있잖아요. 그 쓰레기통 발로 빡 짜면서 그거 보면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때 근데 다음날 경기하기 전에 연습하는데 자기 발가락 아프다고 여기 뭐, 뭐 여기 뭐 발톱 깨졌다고 나한테 막,
예.
아, 그래요?
뭐 엄살 부리는 거예요.
이름 이인구, 생년월일 1980년 11월 7일생, 출신지, 와, 서울특별시예요. 저는 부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출신 학교 강덕초등학교, 잠신중, 배재고, 동아대. 와, 배재고면 명문고등학교 일단 나왔네요.
예, 대배제에 나왔습니다, 제가.
아, 응원가 아시나요?
교가죠, 교가. 교가, 이거 또, 교가가 또 유명하잖아요, 저희 학교는 또.
교가예요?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이러잖아요. 그 학교에 가면, 이제 저 운동장 가면은
아, 예. 2003년 신인 드래프트 2차 8라운드. 와, 57순위 지명. 순위는 되게 뒤에 지명됐는데 어떻게 보면 성공한 거잖아요.
열심히 노력해서
57순이면은 계약금 이럴 때는 얼마 낮은 편인가요?
그때 계약금 4천 받았어요. 예.
낮은 편이죠, 사실.
집에 다 줬어요.
예.
보통, 보통 여기 나오신 분들은 계약금 받으면 다 이제 부모님한테 다 드리는 게,
왜냐면 어릴 때는 돈을 쓸 줄 모르잖아요.
그쵸, 이제 막 프로 갔을 때고.
예. 예.
근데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웃긴 게 하나 있는데, 양반집 출신이라 야구를 못할 뻔했다는 소리.
야구를 반대를 했어요, 어릴 때. 양반 이런 건 저도 잘 몰라요. 되게 보수적이셔가지고 공부를 하라고 했어요, 처음에. 5학년 때 야구를 되게 좋아했어요. 야구를 하니까 처음에는 그 야구 하지 말라고 반대하고 했는데도 무릎 쓰고 제가 막 고집 피워가지고 나 야구 안 하면은 집에 안 들어올 거야 막 이랬거든요, 처음에.
음, 어,
결국에는 아버지나 어머니나 <laughs> 시켜주시더라고요.
어.
본인이 그렇게 야구를 하면서 좀 고비가 없었는지.
좋아서 야구를 시작했지만은 학교 다닐 때 야구할 때는 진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나 선배들이 막 때리고 막 그랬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제 맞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야구하기 싫다는 생각도 들고 막 도망도 몇 번 갔었거든요.
어느 시기 때 도망 많이 갔어요? 와, 배재고도 많이 맞았나요?
고등학교 때. 예, 아,
사춘기 때고 하니까.
어.
야구가 정말로 막 싫을 때가 있었어요. 너무 맞으니까.
배재고는 또 축구도 유명하죠. 예.
차두리 선수가 저랑 동기거든요. 예.
친해요, 친해요.
아니.
서울에서 동아대에 진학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는 원래 단국대학교에서 오라고 이제 콜이 있었는데 동아대 감독님이 이제 원했고 저를 예.
아, 감독님. 그러면 선수 때는 어떤 동기들이랑 좀 친했어요?
승준이도 있고 송승준, 예, 정보명
그 송승준. 예.
요즘 연락은 하세요? 송승준 뭐 이런 선수들.
가끔 연락이 가끔 예, 뭐 온다고 해놓고서는 아직까지 뭐 예.
네. 레슨장에는 안 오시고 말만.
비시즌 때 와야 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인데 어떻게 보면.
예. 김주찬 선수 썰 좀 부탁드린다고.
그리고 FA 50억 받을 때 배 아프지 않았나요?
예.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주찬이는 워낙 야구를 잘했던 선수고 먼저 입단을 했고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입단해서 자리를 잡은 상태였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FA를 뭐 50억을 받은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배 아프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
음, 네.
주찬이는 주찬이고 또 저는 저대로 또 열심히 한번 해보자 뭐 이런 분위기였죠 저도.
음.
MK 유소년 야구단 감독으로 활약하고 있죠. 성적은 어떻게 되나요?
창단한 지 이제 1년이 돼가지고 처음에는 정말로 엉망진창이었는데 야구를 계속 애들이 하면 할수록 늘더라고요.
아, 저- 예.
팀도 이제 구색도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자리 잡아가는 단계니까 내년이나 내후년 되면은 더 이제 성적도 나고 좋은 팀이 될 것 같아요.
어린 친구.
제가 봤을 때는.
음.
사람들이 지금 롯데에서 같이 하셨던 분들 썰들을 되게 궁금해요. 조성환 선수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네. 성환이 형 같은 경우는 저랑 선수 생활을 같이 했고 모범적인 선수였어요. 본받을 게 많았고 배울 게 많았어요. 성환이 형한테도. 주장이면서도 큰 소리 안 하고
우리가 매년 성적 안 좋았을 때 고비 때는 항상 무너졌거든. 진짜 고비라고 생각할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이겨주고 이렇게 연승 만약에 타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부탁한다.
오히려 솔선수범 하시는 정말로 좋은 선배였어요. 성환이 형.
이인구 선수 반갑습니다. 이인구 선수 시절부터 개인 응원가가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선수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다 웃었어요.
다 웃었어요, 선수들이. <laughs> 더그아웃에서?
예, 웃기다고 막 무슨 교주냐고 나한테.
아, 진짜. 롯데 우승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이거는, 예.
롯데 선수로 뛰셨잖아요.
네.
이런 팬들의 반응을 다 알죠, 솔직히.
음.
네.
무슨 얘기를 오가고 듣고 하는지 선수들끼리도 얘기하죠.
보죠, 저도 이제. 얘기하죠. 댓글도 다 보고 팬들을 위해서 우리가 잘하자, 열심히 하자 하는데도 또 야구는 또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네.
음,
또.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 롯데는 팬들이 되게 열광적이잖아요. 그러면 이기고 나왔을 때랑 지고 나왔을 때 그 팬들의 반응은 어때요?
이기고 나왔을 때 어딜 가나 식당 같은 데 가도 밥을 공짜로 택시 타도 택시 택시 공짜 주고.
택, 택시 타도 공짜. 아, 다 공짜요?
예.
지고 나오면요?
지고 나오면요? 아,
욕부터 시작이에요?
바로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제가 선수 때 한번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 때문에 경기 말아먹고 진 적 있어요. 플라이볼을 놓쳐가지고 예.
아, 외야에서? 외야에서?
적을 해가지고 점수를 다 줘가지고 역전당했어요.
예.
졌어요. 혼자 살 때였어요. 왔다 갔다 출퇴근할 때인데 택시를 딱 탔어요. 어제 야구 봤는 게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누군지 모르고 저를.
아,
예.
아, 사, 사람인 줄
아,
저 모자 쓰고 이제 딱 이제
알고?
아,
예.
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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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어요.
예.
이제 롯데 인구 그 사람 뭐 하는 거야. 진짜 막 욕을 막, 예, 욕을 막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인구인데.
어,
제 욕을 막 하는 거예요. 달리는 차에서 내가 막 뛰어내리고 싶더라고 제가 막.
예, 예, 그렇죠.
어,
도착을 했어요. 택시비가 5천 원 나는데 제가 만 원 주고요.
예.
거스름돈 주려고 했는데 아니 됐습니다. 저 보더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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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뜨끔해갖고
그치, 어, 얼굴 본님 아니까.
아, 지금
예, 아, 막 그때 제가 진땀 났어요, 제가.
예. 아, 아, 뒤에 앉아 있으면서.
예.
자랑스럽게 나라고 하기에도 좀 뭐한.
예.
범타로 물러나면 눈치를 보면서 물 먹고 안타나 홈런 치면 게토레이 마신다는 이게 되게 어떤 거예요?
아니, 그게 이상하게 삼진을 먹던가 범타로 치고 물러나면은 물이 그냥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 안타를 치거나 홈런 치거나 그러면 이제 뭔가 이제 음료수가 딱 먹고 싶던, 예, 이제 맛있는 게 땡기는 거예요.
땡기는 거지. 아.
그걸 먹는데 이제 중계 카메라에 잡히다 보니까 팬들이 이제 그렇게 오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허일상 선수랑 같이 했었나요?
예.
어땠어요?
일상형이요?
예. <laughs> 썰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렇게 웃기다고 하시던데.
예, 예. 개그맨 아니에요?
아, 일상형 저랑 상무에서 군대 같이 보냈는데 그 사람이 씻질 않아요.
예.
샤워를 안 해, 샤워를. 방에 들어가면 냄새가 막, 형 좀 씻으라고 내가.
아,
아, 막 힘들어서 못 씻겠다고 하면.
아니, 포수로는 어땠어요?
네.
센터에서 보면 보이잖아요. 볼 배합이나 이런 것들이.
볼배합은 잘했어요. 그, 아, 어깨가 좀, 예, 소녀 어깨 지금.
2루 송구는 좀 약했죠. 아, 오케이. 손이 없어요.
아, 소녀시도 아니고 소녀 어깨.
아,
그래놓고 맨날, 아, 어깨 아파. 아, 근데 액션이 장난 아니었어요.
액션, 아, 어?
예.
08년도에 가을 야구 했는데 그때 분위기가 어땠나요?
저도 그때 가을 야구를 처음 이제 경험을 했을 텐데 되게 떨렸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간 것 같았어요.
포스트 시즌 첫 경험이라서.
예, 첫 경험했어요.
포스트 시즌 때 잘하시지 않았어요? 나 기억날 것 같아요.
저 그때 12타수 6안타인가 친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방망이를 쳤는지, 어떻게 수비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우와.
너무 긴장이 돼갖고, 예.
그치, 큰 경기니까.
최동원 대에 친 홈런 아직도 기억난다고.
예.
기억나시나요?
네. 2011년도 9월 13일로 좀.
면서 여러모로 자 지금은 우익수 쪽 큰 타구네요. 넘어갔네요. 자 넘어가요. 그대로 넘어갑니다. 이인구 투런.
저희 베스킨라빈스토는 언제 해야 됩니까?
음, 뭐 지금 해도 되죠, 뭐.
지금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그거는 워낙 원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네.
예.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지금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네.
중학교 때, 제가 잠신중학교 나왔거든요, 서울에.
예.
신천역에 그 앞에 보면 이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집이 있었는데,